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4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어제 하루를 여는 말씀 영상 앞부분에 제가 실수로 4월 29일 금요일입니다 라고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혹시 제 실수를 캐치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4월 30일입니다. 한 주간을 마무리하게 되는 이제 금요일 아침이고요. 4월 달의 마지막 날 4월 30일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또 지난 한 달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많은 분들이 육체적인 연약함으로 혹시 힘들고 어려운 한 주간, 한 달의 그런 삶이 아니셨는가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섭리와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지금도 이 순간에도 지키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이 한 날을 그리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 한 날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먼저 함께 봉독하시고 또 함께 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출애굽기 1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시고 그리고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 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여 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혹시 간절하게 기다리고 계시는 그러한 날이 혹시 있으신가요? 마치 어렸을 때 달력에 빨간색 펜이나 크레용이나 마커를 가지고 동그라미를 쳐놓고 며칠 남았나 달력을 보고 또 보고 했던 것처럼 그날이 빨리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는 혹시 그런 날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은요, 5월 5일 어린이날이 그랬던 날이었던 것 같고요. 성탄절이 그랬던 날이었고요. 여름방학이 시작하는, 겨울방학이 시작하는 그러한 날들에는 분명히 동그라미가 쳐 있었던 것, 생일, 그리고 부모님과 약속한 특별한 그러한 날들에는 그렇게 빨갛게 동그라미가 쳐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는 왜 이렇게 빨리 시간이 지나가지 않느냐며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었죠. 또 그와 반대로 정말 원하지 않는 날들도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서 그날이 빨리빨리 다가오는지 정말 안절부절 못하게 했던 날들도 분명히 있었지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아무리 동그라미를 쳐놓고 아니면 아무리 기대하고 달력을 수십 번 수백 번 쳐다본다 하더라도 기다리던 날이나 아니면 원치 않는 날은 분명히 그 시간과 그 때에 맞춰서 우리가 맞이하게 된다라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했던, 우리가 출애굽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보게 되는 날이 있었습니다. 재앙이 어서 속히 끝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400여 년 동안의 노예로서의 삶이 청산되어지고 이제는 출애굽해서 자신들의 나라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게 되는 날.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날을 기대하지 않았을까요? 재앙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그 안에서 경험했던, 또 보게 됐던, 또 들려오는 애굽 사람들의 그 신음소리와 고통소리와 울부짖음, 자신들이 경험했던 그러한 불편함 속에서 어서속히 이 재앙이 끝나고 빨리 하루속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날이 오기를 기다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 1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 마지막 재앙, 10번째 재앙, 남아있는 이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낼 것이다. 지금까지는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오히려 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바로가 이 마지막 재앙 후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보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날은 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이 시작될 때 우리는 성경이 있어서 10가지 재앙 중에 첫 번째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지만요. 첫 번째 재앙이 시작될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때가 이제는 우리에게 온 것인가 라고 기대하고 생각했던, 그리고 재앙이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이번은 분명히 바로가 마음을 바꿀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출애굽이 바로 지금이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그들에게는 이러다가는 그냥 이러다 끝나는 건 아닐까? 괜한 기대하는 건 아닐까? 기대를 많이 하면 실망도 크다고 하는데 포기해야 되는 게 아닌가? 바로가 그렇게 만만한 사람이 아닌데 정말 바로가 말한 대로 태양의 신이 아닌가? 하나님과 맞짱 떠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아닌가라는 어리석은 생각이 그들한테 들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저 막연하게 그날이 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동안에도 꾸준히 그리고 멈추지 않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역사하고 계셨음을, 그리고 이제 그때가 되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완벽하신 계획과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하신 언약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계획하신 대로 출애굽하게 하신 것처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약속하신 그 일들을 이루고 완성하며 지금도 살아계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기대를, 믿음의 주님을 바라봄을 멈추지 마십시오. 그 날이 오고 있음을 확신하시고 믿으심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의 때를 간절히 기대하시고 그리고 그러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치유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 회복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 은혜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일들을 이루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그날이 지금 다가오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날 너희를 내보낼 것인데 바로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라. 어딘가 모르게 좀 불편합니다. 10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말씀하신 10가지 재앙이 끝나면 바로가 땅에 바짝 엎드려서 내쫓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뭔가 우리가 기대하는 해피엔딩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러분, 바로에 초점을 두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약속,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계속되어지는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세를 통해 말씀하시죠. 백성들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여기서 말하는 백성들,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여기서 말하는 이웃은 애굽 사람들을 말합니다. 노예로 있었던 그들이 어쩌면 주인으로 섬겼던 그러한 사람들이죠. 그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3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출애굽할 때 빈손으로 나가지 않게 하겠다. 이제 출애굽의 때가 가까이 왔음을, 그리고 그 가까이 온 시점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주인들에게 은금 패물을 달라고 해라. 그리고 계속되어진 말씀 속에서는 그들이 은혜를 입어서 갈취하고 빼앗고 다른 어떠한 것이 아니라 애굽 사람들로부터 은금 패물을 받아서 출애굽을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구걸하는 것, 그런 차원이 아니군요.
오히려 은혜를 입었다라는 표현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그들로 하여금 기쁨으로, 그래 그동안 정말 수고하고 열심히 일한 그들에게, 그리고 출애굽하는 그들에게 은과 금과 패물을 기쁨으로 내어주게 하셨다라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동안 그들이 노예로 살았던 그 시간의 대가를 허락하시는 장면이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에서 이해하게 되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지난 400여 년 동안 그들은 그의 인생이 그저 밑바닥 쓸모없이 지나가는 시간 속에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인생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노예로 태어나서 열심히라도 내게 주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 인생을 낭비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그렇게 느껴졌던 그들의 인생이 결코 그렇게 낭비도 아니었고 쓸데없이 웨이스트되어 버린 인생이 아니었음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수고를 다시 한번 갚아주심으로 그들이 노예로 살았던 그 시간의 그 수고함을 하나님께서는 갚아주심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은혜를 그들의 삶이 한순간도 쓸데없이 버려진 인생이 아니었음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뿐만 아니지요. 계속되어지는 3절 말씀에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모세는 아주 위대하게 보여졌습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요. 여러분, 이 10번째 재앙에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분명하게 그동안의 이 10번의 재앙뿐만 아니라 9번의 재앙과 앞으로 있을 10번째 재앙뿐만 아니라 지난 400여 년 동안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예로서의 삶, 모세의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 없었던 그런 정말 우여곡절 끝에 여기까지 오게 된 그의 인생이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계획에서 벗어난 적이 없었음을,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아시고 기억하시고 이제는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그리고 이제 장자의 재앙을 통해서 인간의 생과 사, 생명과 죽음마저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고 믿으시고 오늘도 어떠한 상황, 정말 절망스럽고 고통스럽고 너무나도 힘든 아픈 상황일 수 있지만 분명히 그날이 오고 있음을, 회복과 치유와 감사와 은혜와 기쁨의 시간이 오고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그날이 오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도 나의 고통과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또 갚아주실 하나님께서 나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우리 교회를, 여러분들의 기업을, 일터를 축복하시고 은혜 내려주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고 이 한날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음 안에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응답하심이, 치유하심이, 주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그날이 지금도 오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셔서 다시 한번 굳건한 믿음 안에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며 이 한날을 승리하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